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어, 건국대학교 허탁 교수입니다. 아, 저는 뭐 플라스틱 아, 패키징에 특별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진 않은데요. 플라스틱은 이제 전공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환경 쪽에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좋은 기회에 이 패키징 컨퍼런스에 약간 어, 초대받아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어, 제가 주, 말씀드리고자 하는 메시지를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게 이제 두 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쨌든 지금 플라스틱과 관련된 환경 이슈를 해결하려고 그러고 있고, 뭐, 국-, 뭐 나라는 뭐 탄소 중립이다, 그린 뉴딜이다, 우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새로운 규범이 환경이고 통상하는 로, 로펌의 변호사들도 환경을 가지고 앞으로 비즈니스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이슈가 등장할 정도로 환경 문제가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트렌드로 탄소 중립이 뭔지, 그 다음에 carbon circular economy가 뭔지, 그 안에서 플라스틱은 어떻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지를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머릿속에서 나름대로 두서없이 정리를 해본 겁니다. 환경과 관련된 글로벌 이슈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전 세계를 기준으로 또는 한 국가 내에서, 국가 간에, 조직 내에서, 사업장에서, 제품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자원과 에너지 이슈를 따로 뚫어보면 이렇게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 제가 아는 것만 적어놨으니까 모르는 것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은 이슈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중에서 빨간 거를 보면 우리가 얘기한 것과 조금 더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순환경제, circular economy라는 굉장히 큰 철학이죠. Philosophy 겸 또는 policy가 있고, 최근에 들어서 이천오십을 놓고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위한 각국의 선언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 carbon border adjustment라고 그래가지고 탄소 국경을 조정하는, 탄소가 국경을 넘어서 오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아, 세금을 물릴 것인가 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오늘 논의되는 것처럼 아, 여기 이렇게 어, recycling과 recycling은 순환경제에서 circularity와 연결되는 이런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circular economy를 보면서 이런저런 어, 과거 한, 한 사, 오 년 전 정도부터 어, 순환경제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이런저런 것들을 좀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Journal of Cleaner Production이라는 저널에 이천십육 년에 지금 어, 전 세계를 끌고 오는 환경과 관련된 이슈를 이제 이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쭉 해보면 중간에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 Sustainable Development인데 그 Sustainable Development에서 triple bottom line, 즉 다시 말하면 요새 말하는 것이 변경되어서 이에스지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지만 그 외에 최근에 들어서 이천십 년 이후로는 circular economy goal이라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어, 우리 환경 이슈를 끌고 오는 것 중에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decoupling of natural resources from economic outputs라고 된 게 무슨 소리냐면 환경 영향은 덜 미치고 그 다음에 자원 경제 성장은 이룰 수 있게 하자는 것이 circular economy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착각을 하기에 circular economy는 자원을 순환시키고 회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자원 순환과 동시에 경제 성장을 이루는 것이 circular economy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보시면은 천구백 년도부터 이천십 년까지 생필품의 자원 원자재 가격을 맥킨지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데 천구백, 천구백 년부터 지금 자원 가격이 쭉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천 년도까지. 백 년 동안 떨어진 자원 가격이 이천 년 이후에 한 십 년 되면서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자원이 유한하고 자원이 부족하고 인구는 증가하는데 인구 증가의 대부분은 미개발, 미개발 국가를 기준으로 증가하고 있고 그 나라들은 개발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자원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원 순환은 안 할 수 없는 그런 어, 명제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계신 분들이 circular economy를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들이니까 자세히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우리가 circular economy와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것이 linear economy일 것이고 linear, linear economy에는 약간의 recycling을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화살표의 두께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약간의 recycling. 근데 이걸 혹자는 linear economy와 circular economy 사이에 recycling economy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만 크게 대별되기는 linear와 circular economy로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는 가능한 한 순환을 통해서 들어간 것과 나온 것을 최소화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많이 보신 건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growth within입니다. 그러니까 자원을 순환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원 순환을 통해서 성장을 해야 된다. 자원의 순환화와 자원 순환의 산업화가 동시에 이루어져서 자원 순환을 통해서 성장해야 되는 것이고 그 하는 과정을 보면은 결국 순환시키는 건데 이 순환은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되냐면 설계부터 시작돼야 된다. 의도적으로 설계할 때 자원 순환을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해야지 순환을 염두에 두지 않은 설계를 통한 다음에 recycling을 하려고 해봐야 돈만 들어가고 환경에 오염만 되고 더 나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설계부터 선순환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circular economy를 많은 예, 이제 어떻게 approach를 보냐면 크게 세 가지 얘기를 하는데 비슷비슷합니다. 어쨌든 설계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 자원 저 순환 경제는 설계에서 어떻게 재활용이 잘 되고 재사용이 잘 되고 사용 기간을 오래 끌고 갈 수 있게 설계하는 것이 할 것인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시스템적인 approach가 들어가야 될 것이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life cycle thinking입니다. 전 과정. 그러니까 폐기한 다음에 순환시키는 것이 아니라 전 과정을 통해서 고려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circular economy라는 것을 전 과정, 제품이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life cycle stage를 통해서 circular economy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단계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설계 단계에서는 이런 것들이 잘 일어날 수 있게 설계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 잘 일어날 수 있게. 옛날에 과거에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 휴대전화가 어떤 회사의 전화는 딱 떨어졌더니 분리가 안 되고 그냥 그대로 살아 있었고 어떤 회사는 땅바닥에 떨어졌더니 세너 개로 분리가 됐다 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안 분리된 회사의 사장이 "보라, 우리 우리나라 우리 회사 핸드폰이 이렇게 튼튼하다" 얘기했다고 한 지금 웃지 못할 얘기가 있는데 사실은 두 번째는 잘 분리되게 만든 거죠, 일부러. 그러니까 이게 설계 단계부터 그렇게 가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raw material과 에너지도 가능하면 bio-based, bio-based raw material이고 그 다음에 renewable 에너지를 사용해야 될 것이고 생산 단계는 자원 생산성, 자원 효율성을 고려하는데 거시적으로는 산업공생, industrial symbiosis라 그러죠. 한 산업 섹터에서 나온 부산물이 다른 산업 섹터에 원료로 들어갈 수 있게. 우리나라의 현재 석유화학 단지가 모여 있는 데서는 그게 힘들죠. 석유화학 비슷한 종류의 산업이 있는 곳에서는 A 회사에서 필요한 건 B 회사에서도 필요하고 필요 없는 건 또 다른 회사에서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석유화학 회사 옆엔 다른 회사가 들어가서 거기서 나오는 부산물을 원료로 쓸 수 있고 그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산업공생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 사 차 산업혁명과 해서 등장하는 것이 mass customization이라는 개념입니다. 매우 중요한 개념인데 매스는 대량 생산이고 customer는 customization은 우리가 말하는 맞춤입니다. 맞춤. 맞춤 생산을 대량 생산의 효율을, 효율로 끌어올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뭘, 뭐가 있을 때 가능하냐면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소위 말하는 아이오티죠. 실시간으로 주고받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재고가 생기지 않게 필요한 만큼 그 즉시 즉시 생산, 오더가 되면 생산이 되는 그런 걸 통해서 자원 생산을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용 단계가 매우 중요한데 사용 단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공유 경제나 플랫폼 이코노미를 통해서 사용 단계에서 놀고 있는 차가 놀고 있는 것이 없어야 되죠. 자동차 같은 경우에 스무 대가 만들어지면 한 대가 돌고 있고 열아홉 대는 서 있다 합니다. 그런 걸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 자원순환이 안 이루어지죠. 자원의 낭비가 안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오늘 얘기하고 있는 이 저 폐기물은 폐기물이 아니다. 더 이상. 폐기물은 잘못된 장소에 있는 자원이다. 그래서 그걸 제대로 된 자원에, 장소에 갖다 놓으면 그거는 자원이 될 수 있다 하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겁니다. 제가 이제 그 한 사, 오 년, 오, 육 년 전에 circular economy에 대한 그 논문들을 쭉 찾아보고 이것저것 붙여서 제 나름대로 하나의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프레임워크인데 가운데가 이제 전 과정을 얘기합니다. Circular process. 인풋이 들어와서 설계하고 쭉 해가지고 돌아가기 가능한 많이 돌리고 조금 들어오고 조금 나와야 되는 거죠. 이거를 돌아가기 위한 원칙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아까 조금 전에 말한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폐기 단계까지입니다.
Building block은 우리가 건물을 쌓을 때 블락이 하나하나 쌓여서 건물이 되죠. 그게 building block이라는 것은 지원해 줄 수 있는 어떤 도구입니다. 그런 것들에 많이 있습니다. Renewable energy, 산업공생, biological product, 공유경제, 그 다음에 recycling을 위한 법적인 밸런스. 우리나라의 소재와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법은 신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폐기물에 관련된, 재활용과 관련된 법적인 밸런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green tax와 관련된 우리가 탄소세를 도입한다. 어떤 지금은 모든 세금이 기업의 활동의 거의 대부분의 세금이 노동세입니다. 그것이 근로세, 노동세인데 그것이 자원세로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차 산업혁명과 연결되는 부분이 자원순환을 위해선 반드시 필요하다. 즉 실시간으로 어느 자원이 얼만큼 많이 사용되고 어느 자원이 얼마만큼 많이 배출되고 하는 것을 실시간 정보를 collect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이 그래서 이제 circular economy가 carbon neutral과 연결된다는 얘기를 해주 말씀드리고요. 이제 carbon neutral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 탄소 중립을 얘기하는데 과연 탄소 중립이 구호로 그치지 않고 실질적으로 일어나려면 어떻게 되느냐? 많은 분들이 얘기하기를 탄소 중립의 다섯 가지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에 대한 탄소 중립을 할 것이냐? 우리 기업의 사, 사업장에 대해서 할 것이냐? 아니면 생산 전체를 대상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직원들이 출장 가고 사무실에서 쓰는 물건들 뭐 이런 것과 대상으로 해서 탄소 중립을 할 것이냐? Define을 해야 됩니다. 무엇에 대해서 탄소 중립을 할 것인가? 그리고 나면 현 상황을 측정을 해야 됩니다. 얼마만큼의 탄소를 배출하고 있는지. 이것이 life cycle assessment로 배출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타겟을 정하고 이런 과정을 거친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이게 circular economy가 집중하고 있는 섹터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플라스틱 섹터입니다. 여기서 보면 circular economy에서 이것이 공급 측입니다. 산업 측, 소비자 측, waste 이쪽에 폐기물 쪽, 순환 경제의 큰 축 중에 하나가 폐기물 여기 있다고 보고, 프랑스에서의 circular economy의 국가적인 indicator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 폐기물과 관련된 것이 recycled material, 그 다음에 waste sent to landfill, food waste 이런 것들이 순환 경제와 관련된 indicator로 폐기물과 관련된 것을 얘기하고 있고, 자원과 관련된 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car sharing이나 사용 단계 이걸 가지고 매년 매년 측정을 합니다. Indicator로. 그래서 자기 나라의 연도별 변화뿐만 아니라 다른 유럽 평균 국가의 변화를 가지고 자기들의 자원순환성이나 circular economy를 보고 있는데 우리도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지금 이, 이게 언제 얘기냐면은 International Journal of 엘씨의 이천십칠 년 논문인데 논문에 있는 걸 발췌한 건데 철학적으로 보면 전 세계적으로 sustainable development가 역시 맨 꼭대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green economy라는 게 있습니다. Green economy는 경제보다는 환경에 더 집중을 주는 겁니다. 경제 성장이 좀 들더라도 환경을 더 집중하자는 얘기죠. 그 다음에 circular economy가 있습니다. 이건 자원순환과 경제 성장을 같이 하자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 중에 이게 큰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life cycle thinking, life cycle assessment입니다. 전과정적인 사고, 전과적인 평가. 이것이 없이는 제대로 자원순환, 자원순환을 하기 위해서 자원이 더 들어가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얘기죠. 자, 이게 한, 저, 저, 걸 보니까 엘씨에이 study를 통해서 recycled plastic이 packaging의 best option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얘기하는 recycling이 플라스틱에서 매우 중요한 거라는 거는 알 수가 있겠어요. 그 이 엘씨에이는 뭐냐면 원료부터 태어날 때, 죽을 때까지 다 보는 겁니다. 이거의 장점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해서 개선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 오늘은 엘씨에이를 얘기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지나가도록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Waste Management라는 paper를 보면은 circular economy에서 플라스틱 recycling은 엘씨에이를 통해서 한번 접근해 보는데 우리가 말하는 이게 closed loop recycling, mechanical, chemical, 아 이거 mecha 이거 이거 둘 다 저 mechanical인데 closed loop고 open loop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chemical recycling, 이건 incineration 이렇게 놓고 봤는데 결과가 뭐였냐면은 현재 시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열다섯 개 paper 저 폴리머들로부터 나오는 씨오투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메인 플라스틱 열다섯 개가. 그런데 만약에 best recycling technology를 사용하면은 이백사십오 million 톤의 씨오투를 중에서 이백 톤을 아, 이백만 이백 million 톤을 감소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recycling이 꼭 필요하고 반드시 가고 그걸 통해서 상당 이만큼을 절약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씨오투를. 근데 어떤 것이 best recycling technology냐 하는 부분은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를 좀 오래된 오래된 이야기지만 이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아이언 부스테드라고 한 사람이 어, 이 어, 분석한 approach인데 우리한테 상당히 좀 좋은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시스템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recycling이 없는 시스템입니다. 원료가 들어가서 여기 이 번이 사용 단계입니다. M이란 양품의, 양만큼의 제품을 사용하고 폐기 단계를 거쳐서 나가는 겁니다. recycling이 없는 거죠. Recycling이 있는데 material loss가 없는 경우는 여기 M은 꼭 있어야 됩니다. 똑같은 양의 물건을 사용해야 되니까 가서 엠에프가 재활용되고 여기 엠에프가 들어오니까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엠에프를 뺀 것만큼 들어오죠. 나가는 것도 엠에프를 뺀 것만큼 나가죠. 이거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recycling을 하면, closed loop recycling입니다만 recycling을 하면 언제든지 원료는 적게 들고 폐기물도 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Mass balance로부터 요 돌아가는 양만큼. 만약에 이 recycling을 하는 와중에 large F란 만큼의 material loss가 있다 할지라도, 여기서 recycling을 시키면서 large F만큼이 다시 폐기로 간다 할지라도 들어가는 거와 자, 나오는 자원은 양이 차이가 적습니다. 이거를 open loop recycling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보면 closed loop recycling의 경우에 recycling이 없을 때 원료와 폐기물에 비해서 있는 경우에는 덜 들어가고 덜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원의 관점에서 원료를 적게 사용하고 폐기물을 줄이려면 recycling은 반드시 해야 된다. 우리가 맞는 approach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에너지가 어떨 것이냐. 우리가 오늘 mechanical recycling이나 chemical recycling 얘기를 하는데 에너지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사람이 에너지 분석도 해봤어요. Recycling이 없을 때 그 총 들어가는 에너지는 여기 여기 이원이라는 것이 단위 질량당 가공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 뭐 이렇게 따진 겁니다. 이원은 생산, 이투는 사용하는 데 드는 에너지고 이쓰리는 이쓰리는 폐기하는 데 드는 에너지입니다. 요, 요게 전체 시스템 에너지예요. 만약에 recycling을 도입시켰으면 이거를 다 일 마이너스 M 곱하기 일 마이너스 다 더한 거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나중에 A, recycling이 있는 시스템하고 없는 시스템을 비교해서 차이를 보면 요게 차이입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이원 플러스 이쓰리보다 이포가 작으면 recycling을 통해서 에너지가 절약됩니다. 에너지가 절약되니까 씨오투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원 플러스 이쓰리에 비해서 이포가 크면 원료나 폐기물은 줄일 수 있지만 에너지는 더 쓸 수 있어서 그거로부터 폐기물이 더, 발, 더 발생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생략을 하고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재사용일 것이고 이게 mechanical recycling일 것이고 이게 지금 chemical recycling입니다. 이원, 이쓰리, 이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원이 이렇게 큽니다. 이원 플러스 이쓰리에 비해서 이포는 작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recycling을 하면 일반적인 경우에 여기서 에너지 saving이 될 겁니다. 이제 슬슬 closed loop가 커지기 시작하면서 좀 변화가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원 플러스 이쓰리와 이포 잘 모릅니다. 여기서 이원 플러스 이쓰리하고 이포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항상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관점에서 보면 chemical과 chemical과 지금 mechanical의 관점이 있는데 그러면 chemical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Chemical에서 필요한 이포를 줄여야 되는데 이포를 어떻게 줄일 수 있느냐? 이포는 chemical reaction 플러스 뭐가 있냐면 오늘 우리가 논의하는 수거 시스템과 선별 시스템도 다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이포는 수거, 선별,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재활용 프로세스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chemical recycling을 하더라도 반드시 수거 선별을 줄여서 이포가 이원 플러스 이쓰리보다 작게 만들어야 된다는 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이건 뭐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만약에 raw material input과 waste 폐기물 발생을 줄이려다면 recy, recycling은 항상 수행돼야 될 것이다. 하지만 에너지나 씨오투나 환경 배출물에 관련된 거를 우리가 얘기한다면은 좀 심사숙고해서 고민을 해보고 에너지 분석이나 이런 걸 해봐야 되고 이포를 줄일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어, 말씀입니다. 예, 너무 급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탁 교수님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우리 질문석으로 이동하셔서 짧게 우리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없으신가요? 혹시 교수님, 혹시 아까 이포를 줄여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포를 줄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혹시 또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포가 이제 우리가 사실은 재활용률, 아까 좀 그 슬라이드를 한두 개 스킵했습니다만 재활용률도 최적의 재활용률이 있는데 만약에 원료를 적게 쓰고 폐기물을 적게 만들라 그런다면 재활용은 재활용률은 계속 올려도 됩니다. 재활용률 올리면 올릴수록 원료가 이제 줄어드는데 재활용률을 올리다 보면 물질의 재활용하려고 그러는 물질의 퀄리티가 떨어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수거하는데 저기 딴 데 멀리 가서 수거를 해야 되고 하는 것들 때문에 이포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이포라는 것이 모노마로 가는 리액션뿐만 아니라 선, 수거하고 선별하고 워싱하는 데 드는 걸 다 포함하는 게 이포거든요. Chemical reaction에서의 chemical reaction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그것이 어, depolymerization을 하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chemical reaction 자체의 에너지를 줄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걸 한다면 거기서 에너지를 신재생으로 쓰는 방법이 있죠. 만약에 씨오투나 이런 것들을 줄인다면. 그러니까 이포 에너지는 신재생으로 가되 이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워싱이나 선, 수, 수거나 선별에서의 에너, 드는 에너지를 최소화시켜서 또는 최소화시키기 위한 재활용률을 정해가지고 거기까지만 재활용을 시키는 거죠. 더 시키지 않고 무리해서 재활용률을 올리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들이 방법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해 주신 허탁 교수님께 큰 박수로 우리 감사의 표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